여러분 안녕. 이전에 그 말도 안 되는 거 짧은 영상 있잖아요. 예, 그런 거 여러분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음, 근데 나도 사실은 그런 게 더 좋아요. 맨날 그렇게 말도 안 되는 소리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만들어서 올리면 좋겠는데 구독하시는 분들도 그렇게 해야지 더 많이 느는 것 같아. 아, 근데 그거 자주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만들어내는 것도 말도 안 돼요. 예, 오늘은 그래서 재미없는 거 작업할 건데요. 작업하기 전에 잠깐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예, 요즘에는 뭐 금속공예 하시는 분들 많이 늘어나고 계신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아요. 그리고 진짜 많이 물어보시는 분 많이 늘어났거든요. 궁금하신 거 있으면 맨날 물어보셔도 되고요. 예, 언제든 환영입니다. 그 요즘에는 그리고 그 가르쳐주는 학원이나 아니면은 뭐 공방, 개인 공방 있잖아요. 왁스카빙도 알려주시고 그런 것도 많이 생기죠. 근데 저는 이거를 옛날에 학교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책 같은 걸로 많이 배웠거든요. 그때는 어렸을 때니까 이거 뭐 이렇게 쓸데없는 걸 많이 배우나, 그냥 만드는 거나 하지, 예, 그랬었는데 이게 어른이 되니까요, 그런 게 오히려 더 써먹을 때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역시 그러니까 어른들이 하시는 말씀들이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여기서 내가 어렸을 때라고 말하는 게 그 중딩, 초딩, 뭐 고딩 이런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제가 뭐 한 오 년 전, 뭐 서른다섯 살 그때 또 꼬맹이에요. 예, 그때도 주변에서 어른들이 하는 말을 들었어야 돼. 그러니까 여러분들 부모님 말씀 잘 들으시고요. 그 무조건적인 그 반항심에 그 어른들 말 안 듣고 그러면 안 됩니다. 어른들이 다 니네들 잘 되라고 하는 말이에요. 예. 나도 지금 어른 이게 예, 그런 거예요. 예. 그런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영상을 촬영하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도 내가 오 년 뒤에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아유 저 꼬맹이 새끼가 또 이상한 말 하고 있네 이렇게 보여지겠네요. 죄송합니다. 어렵다, 그쵸? 자, 그러니까 오늘 내가 본론으로 돌아와서 하고 싶은 얘기는 말이죠. 우리들은 모두 그러니까 아, 아 요즘에 그 전화기를 샀는데 계속 땅에 떨어뜨리네요. 왜 떨어뜨린지는 아시죠? 네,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니고요. 웃기려고 한번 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짧은 영상으로 올려야 되겠네요. 네. 하여튼 여러분 진짜 본론으로 돌아와서요. 그러니까 학교 때는 금속공예 안전교육 있잖아요. 이거 안전교육을 굉장히 중요하게 봤습니다. 오늘은 내가 작업하기 전에 작업실에 들어가서 몸에 안 좋은 게 뭐가 있나, 조심해야 될 게 뭐가 있나, 나도 까먹었는데 한번 봐요. 여러분들 이거 영상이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금속공예를 하려고 하거나 아니면 무슨 작업을 하려고 할 때 어떤 게 뭐가 어떻게 다뤄야 되는, 어디 가도 그런 걸 안 가르쳐 주잖아요. 알고 있어야지 조심을 하죠. 어디 가서도 배울 수 없는 거. 뭐 우리가 왁스 깎는 공방 가면 왁스 깎는 것만 가르쳐 주잖아요. 예.
근데 그 깎는 거를 누구한테 배워야 되나? 근데 칼로 깎는 거 아니에요? 네, 어쨌든 안전교육이 여러분 중요합니다. 그쵸? 다치거나 몸이 안 좋으면 뭐 작업을 못 하잖아요. 안전하게 잘 하려면 봅시다. 네. 자, 이거 보세요. 자, 이거 있죠, 이거. 이게 붕사예요. 붕사. 땜할 때 쓰는 거죠. 끌면서 연기 나죠. 예, 그거 그거 엄청 안 좋아요, 폐에. 우리 학교 때는 이거 입에 한 방울만 들어가도 죽는다고 그랬어요. 이거는 그냥도 조심하고 그 배고파도 먹으면 안 돼요. 절대. 연기도 맡지 마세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이거 보렉스라고 하는 건데요. 이것도 얘랑 같은 효과. 자, 이거 뭡니까? 요거 광약이죠, 광약. 발암물질이에요. 이거 가루가 폐에 들어가면은, 자, 여기 봅시다. 일반적으로 실리카가 많이 포함되어 있는데 이는 연마 작업 시 금속 가루와 함께 날려 인체에 흡수되어 장기적으로 누적되는 경우 규폐증, 예, 진폐증의 일종이라네요. 예, 하여튼 저거 조심하십시오. 안 좋죠? 네. 어우, 무서워. 이런 거 뭐예요? 이런 거 황동이잖아요. 황동. 황동도 사실은 이게 저거 녹이거나 아니면 땜할 때 연기 안 좋아요. 하여튼 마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거, 이거는 뭐냐면 이건 그냥 물입니다. 예. 소독용 에탄올. 섭취하면 취하게 되며 지속적인 섭취는 간을 손상시킨다. 이거, 이건 소주네. 예. 하여튼 이거는 여기 나올 게 아니고 술 먹지 맙시다. 예. 요런 거. 이게 뭐냐면 예, 유화가리 황화칼륨이거든요. 더운 물로 용해할 때 발생되는 가스는 눈과 폐에 유해하다. 피부는 역시 접촉에 의해 손상될 수 있다. 예, 황화칼륨 조심하시고요. 이거는 은산입니다. 예, 가루. 피부, 눈, 호흡기관, 위장 등에 유독하다. 섭취하는 경우 치명적이다. 가열하는 경우는 매우 유독한 산화황의 가스가 발생한다. 서양에서는 많은 경우 스파렉스로 대체해서 사용하는 게 훨씬 안전하다. 근데 스파렉스도 위험합니다. 네, 조심하십시오. 여기 가루붕사 있네요. 가루붕사. 예, 가루붕사. 자, 플럭스에 따라서 플루오르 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이들이 증발하면 만드는 가스는 폐에 유독하다. 하, 유독하답니다. 조심하세요. 예. 염화철. 피부, 눈, 코 등의 염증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섭취하게 되면 위장의 염증, 구토, 비. 이거는 저걸 왜 섭취해? 섭취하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요거 왁스죠, 왁스. 주조 모델로 사용했는 왁스는 대부분 소성할 때 유독가스를 방출한다. 특히 플라스틱 성분이 혼합되어 있는 것은 유독한 가스를 방출한다. 아, 네. 유독합니다. 이거 왁스. 인두로 작업하실 때 연기 맡지 마세요. 예, 근데 개인적으로 진짜 왁스 작업을 오래 하고 집에 가면 어지러울 때가 많아요. 고통스러워. 예, 조심하세요.
어이구, 이건 또 뭐야? 아유, 요거 이게 뭐냐? 이게, 이게 뭐예요? 이게 납이죠, 납. 납, 합금속과 때의 성분, 그리고 성형을 위한 받침으로 사용하기도 하는 납은 유독한 중금속이다. 체내로 흡수되면 계속 누적되는데 이는 가스 흡입, 피부와의 접촉, 그리고 간접적인 섭취. 아유, 이거는, 이거는 큰일 났네. 이거, 이거 누적돼. 어휴, 안 됩니다. 이거 조심하세요. 어휴, 이건 또 뭐야? 어휴, 이거, 이거 봐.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이거 봐. 어휴, 여러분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이게 제 직업이에요. 이게 우리들의 직업입니다. 이게 아, 더 이상 하면은 어, 내가 지금 이거 이십사 년 동안 내가 금속공예를 배우고 있는데요. 아, 무서워서 못하겠어요. 지금 이미 제 체내에 지금 저런 애들이 아까 계속 봤죠? 체내에 쌓이면 어떻게 된다, 흡입하면 어떻게 된다. 내가 이십사 년 동안 저걸 얼마나 흡입했겠냐고요. 예, 위험합니다. 아, 무서워요. 더 이상 못하겠고 지금 메탄올까지 봤죠? 지금 저기 작업실 안에 오십 개가 넘는 것 같아요. 어, 작업할 때는 숨을 안 쉬어야 되겠어요. 저런 거를 알면 알수록 조심을 해야겠지만 무섭네요. 예. 저기 있는 제가 자막으로 넣을게요. 이거 읽을 수도 없네, 무서워가지고. 여기까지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직은 다행히 제가 몸에서 아직 반응이 없거든요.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여러분. 이거 조심하셔야 돼. 저도 작업할 때는 마스크 잘 안 쓰는데 마스크들 잘 쓰시고, 마스크를 안 쓰실 것 같으면 숨을 참으세요. 오래 참으면 죽습니다. 근데 그 위험해요. 숨 참는 거 오래 하면 위험해요. <laughs> 매일매일 안전 항상 염두해 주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만납시다. 여러분 안녕.